십오 초 다른그림찾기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오 초 동안 다른 그림을 찾는 것은 두뇌 활동에 아주 좋습니다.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. 십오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십오 초 동안 다른 곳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찾은 곳은 더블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타트! 정답. 십오 초 동안 다른 곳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찾은 곳은 더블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타트! 정답. 십오 초 동안 다른 곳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찾은 곳은 더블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타트! 정답. 십오 초 동안 다른 곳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찾은 곳은 더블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타트! 정답. 십오 초 동안 다른 곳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찾은 곳은 더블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타트!
정답. 다 찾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